기적으로 말미암아 무너진 마음이 다시 일어나는 순간은 생각보다 조용하게 찾아옵니다. 큰 변화가 있어서가 아니라 마음 한가운데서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순간 때문입니다. 사는 동안 버텨야 할 날들이 쌓이고 괜찮은 척 웃다가 혼자 무너지는 밤도 옵니다. 그때 우리는 묻게 됩니다. 과연 다시 일어날 수 있을까? 기적으로 말미암아 일어난다는 것은 상황이 완전히 바뀌는 일이 아니라 마음의 중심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일입니다. 기적은 강한 사람에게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더 이상 힘이 없다고 느끼는 자리에서 시작됩니다. 눈물로 드린 기도 한마디, 말없이 드린 한숨 같은 믿음, 그 작은 고백을 하나님은 지나치지 않으십니다. 기적으로 말미암아 무너졌던 마음이 다시 서고 주저앉았던 영혼이 다시 숨을 쉬기 시작합니다. 믿음의 핵심은 기다릴 줄 아는 능력이 아니라 끝까지 하나님을 놓지 않는 마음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붙듭니다. 보이지 않아도 느껴지지 않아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신다는 믿음을 이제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 무너진 마음을 다시 일으켜 주소서. 기적으로 말미암아 절망이 소망으로 바뀌게 하시고 연약함이 믿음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 오늘 이 자리에서 다시 주님을 붙듭니다. 내 힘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로 다시 일어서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으로 함께 고백해 주세요. 좋아요, 구독으로 믿음의 여정을 함께 해주세요.